우리가 만약에 맞으면 그 부작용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냥 상황에 따라 보면서 주사를 맞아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는 쪽을 선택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안전상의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은 활동들이 제약을 받고 있는데 이 백신을 막 맞느냐 안 맞느냐에 따라서 이후 생활에 조금 좀 제약이 여전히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맞는 편이 오히려 더 낫지 않, 맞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조금 부담감도 좀 있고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맞은 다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맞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거의 다 잘못돼도 누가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좀 상황 보고 좀 사람들이 다 맞는 것 같다 싶으면 한 이, 삼 개월 뒤에 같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익명성에 숨어 남에게 상처 입히는 비겁한 악성댓글은 그만! 이제부터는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리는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만드는 리플쑈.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권호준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미 영국 등 일부 국가에서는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시작하기도 했는데요. 코로나 백신 확보 시 다양한 접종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 백신 확보 시 접종 계획이 있으신가요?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저는 아무래도 코로나 백신을 상황을 보고 맞을 것 같은데 아직 임상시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제품이기도 하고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약간 성급하게 먼저 맞았다가 그런 부작용 겪기보다는 약간 정말 안전성이 검증이 됐는지 그걸 확인하고 나서 맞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상황 보고 맞는다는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저는 상황을 좀 보고 나서 맞을 것 같고요.
네, 상황 보면서 맞을 것 같아요.
어, 제, 저는 상황 보면 맞겠다. 상황 보면서 맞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백신을 안 맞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원래 백신이란 게 엄청 긴 기간을 통해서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일 년 안에 급조한 거라서 좀 어떤 부작용이 날지 전혀 모르겠어가지고.
네, 저라면은 좀 백신을 상황을 봐서 맞을 것 같은데요.
저는 상황 보면서 맞을
백신을 상황을 보면서 마, 접종을 할 것 같은데.
저는 상황을 보고 맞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코로나 백신을 별로 맞을 생각이 없는데
맞는 쪽을 선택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안전상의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은 활동들이 제약을 받고 있는데 이 백신을 막 맞느냐 안 맞느냐에 따라서 이후 생활에 조금 좀 제약이 여전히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맞는 편이 오히려 더 낫지 않, 맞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조금 부담감도 좀 있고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상황에 따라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맞으면 그 부작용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냥 상황에 따라 보면서 주사를 맞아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저는 어, 상황 보면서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일단 백신이 먼저 확보가 되면은 일단 맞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보다 급한 사람들부터 일단 맞고 그 다음에 상황을 보면서 맞을 것 같긴 해요.
네, 이제 제 가족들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백신이 나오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부작용 때문에 좀 걱정이 돼서 백신이 나온다면 상황 보고 맞고 싶습니다.
어, 저는 상황을 보면서 맞을 것 같은데요.
저는 상황 보면서 맞을 것 같아요.
상황을 보고 맞을 것 같습니다.
상황 보면서 맞는 걸 선택할 것 같아요. 고요. 현재 영국이나 일본, 미국에서 이미 검증이 다 돼가지고 맞고 있는 거를 확보를 하면은 전 그땐 바로 맞을 생각이에요. 어, 그래도 국민들을 생각하면은 제대로 된 백신을 확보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상황을 좀 더 보고 맞을 것 같은데.
아, 아, 네, 저는 코로나 그 백신 나오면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한번 기다려볼 것 같거든요. 왜냐면 그게 뭐 맞은 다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맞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거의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잘못돼도 누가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좀 상황 보고 좀 사람들이 다 맞는 것 같다 싶으면 한, 한 이, 삼 개월 뒤에 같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저는 그 상황 보며 백신을 맞을 것 같은데요. 또 뭔가 바로 맞기에는 그래도 아직 조금 신뢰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 때문에 저는 좀 두고 보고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로나 백신 확보 시 접종 계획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상황을 보면서 맞겠다는 입장이 팔십사 퍼센트로 집계됐고 즉시 맞겠다, 맞지 않겠다는 입장이 각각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과반수 입장인 상황을 보면서 맞겠다는 의견을 보면 부작용이 걱정되는 만큼 상황을 지켜보면서 안정성이 확보되었을 때 맞겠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즉시 맞겠다는 입장에서는 백신을 안 맞으면 나로 인해 가족들이 코로나에 걸릴 수가 있고 백신 접종 여부에 따라 이후 생활에 제약이 있을 것 같다 맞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맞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면 부작용 문제가 걱정돼 마스크를 쓰면서 지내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들이 바뀐 요즘, 개인적으로 백신 접종 소식에 기쁜데요. 이번에 접종하는 백신들이 부디 부작용 없이 잘 접종돼서 코로나 종식까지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자세한 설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은 코로나 백신 확보 시 접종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댓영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쇼의 아나운서 권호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